두 번째 지원자, 과연 그녀의 사연은?
안녕하세요. 저는 부산에서 온 21살 이지원입니다.
와, 근데 얼굴이 너무 이뻐요.
반갑습니다. 네.
여지껏 나온 렛미인 뭐 지원자분들 중에 최고 미녀인 것 같은데 무슨 사연으로 나오셨어요?
저는 제가 생각하기에 여자가 아닌 것 같아서 <laughs> 남들한테는 차마 하지 못할 심각한 고민이 있어서 여기 나오게 되었어요.
네?
저는 오히려 리틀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좋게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제 딸 낳은 건 후회는 안 해요.
18살에 얻은 소중한 딸. 그러나 출산 후 겪어야 했던 말 못할 고통의 실체.
거울 보기도 싫어지고 내가 여자로서 지금 살고 있는 건가? 새알을 낳고 한 며칠 있다가 이렇게 진물이 나는 거예요. 가슴에서 이렇게 좀 이상한 냄새도 나고.
출산 후 가슴에 생긴 이상 증세. 이유를 알 수 없는 유선염. 아직도 생생한 고통의 기억.
제가 그때는 너무 못 견디겠는 거예요. 그런 시점에서 자살 시도 한번 한 적이 있어요. 사시미 같은 그런 칼로 도려내는 느낌. 그냥 하염없이 타들어가는 느낌.
어머, 뭐야.
온갖 고통이 저한테는 그때 다 느껴졌었어요.
썩은 가슴 리틀맘 이지원. 과연 그녀의 사연은? 사고 이후 정기적으로 다니는 병원 검진. 나아질 거란 희망은 없다. 그저 더 나빠지지만 않길 바랄 뿐.
대충 뭐 약 쓰고 나을 정도라 생각했는데 피부의 한 3분의 1 정도가 녹아 있었고요. 좀 젖꼭지 부분만 빼고는 다 녹아 있었다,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 학회에서도 보고가 된 바가 없고 우리나라에서 쓸 수 있는 제일 강한 약은 다 들어갔습니다.
솔직히 여자로서 여자 가슴이 중요한 거잖아요. 그냥 그때는 괴물 같았어요. 부부관계에 있어서도 제가 당당하지 못하니까 제 스스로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아서.